다 같이 놀자. 예예예. 한 번 더. 와우, 좋습니다. 박수 박수. 자, 이번에는 챔피언이 되기 위한 챔피언 응원 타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이 다들 아시는 노래입니다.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챔피언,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이렇게 챔피언이 나올 때마다 함께 챔피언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와우, 챔피언 이렇게 크게 외쳐주시면 되고요. 클래퍼를 펼치고 동작은 어떻게 하느냐, 챔피언이 나올 때마다 위로 쭉 뻗어주시면서 챔피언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홀수와 짝수 색상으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와우, 좋아요. 그러면 이제 리듬에 맞춰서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함께 해주세요. 아, 헷갈리시면 앞에 있는 치어리더, 치어리더를 함께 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음악에 맞춰서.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자, 클래퍼를 들고 하! 하! 돌려가면서 치어리더의 동작에 맞춰서. 와우, 좋아요. 다 같이
소리 지르는 네가
챔피언! 챔피언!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자, 더 크게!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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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자, 오늘 경기 현대의 승리를 위해 다 같이 현대 화이팅! 현대! 조금 더 크게 현대! 현대! 소리 질러! 와우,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수 응원가에 맞춰서 함께 응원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황승빈! 황승빈! 누구? 정태준!
저는 현대 철벽 정태준 현대의 승리 위해
천안현대 철벽
정태준
누구?
천안현대.
와우, 챔.